가자. 자, 사백십. 하나, 둘, 벗겨내. 한 발 더 벗겨내. 벗겨. 벗겨. 아.
안녕하세요, 모닝 런입니다. 어, 오늘도 중랑천에 달리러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죠. Let's go!
자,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낭만 아침 매일 달리기 팔 주차 수요일에 다가섰습니다. 팔 주차 수요일, 굉장히 의미 있는 수요일인데요. 현재 저는 지금 촬영은 화요일을 하고 있지만 수요일은 일월 일일입니다. <laughs> 이제 이십오 년 시작되었겠죠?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 될 쯤에 저는 아직 이십삼 년, 아, 이십사 년 마지막, 어, 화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화요일은 어떤 훈련을 해서 마지막을 불태울까, 낭만을 올려치기 해볼까 <laughs> 라는 생각으로, 어, 역시나 화요일 인터벌 준비했습니다. 초보자 인터벌. 오늘은 일, 일 킬로미터 몸을 풀고 그리고 사 세트 육백 미터 인터벌 할 거예요. 저번에 이제 저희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신 오백, 오백으로 인터벌 했잖아요. 근데 그 구독자님은 사백, 육백 이런 식으로 인터벌 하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구독자님이 원래 하시는 패턴으로 사백 미터 천천히 뛰고 육백 미터 인터벌, 그러면 일 킬로미터가 되죠. 그럼 띠딕 소리가 날 거예요. 그럼 일 세트가 끝나고, 자, 이 세트 출발. 또 이제 회복 조깅 사백 미터 하고 그 다음에 또 육백 인터벌 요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속도를 어느 정도 가져갈 거냐, 그 부분이 약간 관건이 되겠는데요. 그 관건에 있어서 일단 일 세트 때 오늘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볼 건데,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제가 요즘에 능력치가 진짜 진짜 개미 눈물만큼이라도 조금은 오른 것 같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사백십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신호등. 자, 신호등 잠깐. 신호등 빨간불입니다. 잠깐만. 그래서 이제, 어, 저번에 그 오백, 오백 할 때 이제 느낀 점이 어떤 게 있었냐면, 어, 할만하다. 초보자들도 충분히 어, 이 로드에서 인터벌 할만하고 사 세트면 정말 할만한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찬스디오님과 팔백십 세트였나? <laughs> 했는데 진짜 십 비 이런 마인드가 올라올 정도로 극한의 훈련이 되었는데, 이렇게 이제 겨울에 너무 극한의 훈련보다 이런 리드비탄 사 세트 어, 육백 인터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조깅 이제, 어, 일 킬로미터 조깅하고, 그 다음에 사백 또 천천히 원 프로 주고, 그 다음에 육백 한번 쏘아 볼 텐데요. 아, 그래서 사공공 오늘 좀 가능할지 컨디션 한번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인터벌에는 역시 오늘 알파플라이 신고 왔어요. 알파플라이. 아, 이만한 친구가, 어, 우사인 볼트처럼 <laughs> 나를 만들어주는 이만한 친구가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둘, 하나, 아, 이 첫 번째 달리기 전에 <laughs> 살짝 좀 떨리긴 하는데 <laughs> 잘 하겠지. 자, 자, 이제 사백 미터 이제 조깅했고 육백 쏘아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천천히 무리 없이 일 세트는 조금 가볍게, 어, 내 속도를 측정한다고 생각을 하고 뛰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육백. 어차피 뛰다 보면 소리가 삐빅 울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워치 신경 안 써도 되고 계속 뛰어보자. 자, 지금 사삼공 사 분 사십 초 페이스. 둘, 하나, 둘. 보폭 더 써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사이오. 하나, 둘, 하나. 가자, 가자. 하나. 너무 무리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좀 힘든데 오늘. 하나, 둘, 하나. 자, 사이로 페이스. 둘, 하나, 둘. 밀어. 하나, 둘. 조금 더 밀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사공오 페이스. 자, 오 초 남았다. 오 초. 사공오. 하나, 둘. 보폭. 리듬. 하나, 둘, 하나. 어, 호흡 잡아, 호흡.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사공공 페이스. 하나, 둘. 가자. 사공공. 리듬. 호흡. 자, 삼오오 페이스. 하나, 둘. 삼 분대. 하나, 둘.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자, 일 세트 끝. 어, 아, 아. 자, 사백 미터 휴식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아, 사백십 괜찮긴 하겠는데, 아, 힘들다. 하나, 둘, 아, 마지막에 삼, 삼, 오, 오, 삼, 오, 공 페이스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그래도 확실히 저번에 인터벌 할 때보다는 훨씬 속도가 좀 올랐다. 그렇긴 해도 힘들긴 힘드네요. 근데 이 육백이라는 이 숫자가 그렇게 막 죽을 것 같진 않아. 와, 힘든데 끝. 와, 힘든데 다 끝. 요 느낌이 아직 있네. 자, 아, 사백 좀 천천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삼 세트, 삼 세트 남았어요. 하나, 둘, 호흡. 이 휴식할 때, 아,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최대한, 최대한 휴식을 해야 돼. 완벽한 회복. 천천히 회복. 하나, 둘. 그래서 오늘은 삼 분 후반에서 사백까지 한번 인터벌 해보겠습니다. 하다가 좀 무리 된다 싶으면 속도를 낮추, 낮추도록 할게요. 너무 걱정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좀, 된다라는 좀 말씀드리면서, 아하, 이십 미터 남았다. 이제 아, 약간 호흡을 빼줘야 돼. 그래도 일 세트가 생각보다 금방 끝나네. 자, 이제 세 개 세트 남았습니다. 하나, 둘. 아, 화요일날 속도 훈련 이렇게 한 번씩 심폐를 올려주고 틔워주고 내 몸에 이런 에너지와 피를 막 열심히 이빠이 돌려놓으면 또 미토콘드리아가 성장해서 좋은 또 몸에 혈액이 돌고 또 좋은 아군들 세포들이 생기고 그 세포로 또 건강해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목표이긴 하지만 또 많은 산소를 한 방에 넣어줘가지고 혈액을 이빠이 돌려가지고 그래서 좀 내가 또 성장한다. 아, 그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세트 출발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et's go, let's go, let it go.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가자. 여기 거의 막 쉘, 막 아우토반이네. 에? 가자. 아우토반에서 보폭 신경 써서 리듬, 리듬. 내가 킵초게가 됐다 생각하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지금 사이공 페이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자. 하나, 둘, 이제 사공오, 사공오 페이스 가자. 둘, 하나, 둘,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사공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자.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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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거기 삼 킬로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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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 세트까지. 와, 오늘따라 좀 더 힘든데요. 아, 아무래도 이제, 어, 뛰는데 약간 사 분 사일공까지는 사일오, 사일공 여기까지는 금방 속도가 붙는데 막판에, 어, 사 분 초반에서 삼 분 넘어가는 거는 거의 끝에 와야 살짝 딱 그 데드라인을 넘고 그리고 이제 조금 가지네. 그러니까 아직은 삼 분까지는 밀기가 어렵다라는 점. 어, 또 오늘 하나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벌도 어떻게 보면은 사공공에서 사일공 사이의 인터벌인 것 같아. 그리고 초반에는 춥다 보니까 달리자마자 사공공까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사삼공, 사이공, 사일공 이렇게 약간 변주가 들어가면서 천천히 속도가 붙어서 올라가네. 아, 역시 달리기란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laughs> 폐가 썰려가면서 하고 있지만 그래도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재밌어. 부상만 안 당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왜냐면 또 이게 빠른 달리기는 달릴수록 부상에 취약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짧게 딱 사 세트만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자 이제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남았고 이제 삼 세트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어. 절반 했잖아. 이제 두 개 남은 거지. 금방이야. 하나, 둘. 아, 다시 회복해야 돼. 회복. 형제야, 회복. 자, 오케이, let's go. 자, 삼 세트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열이 붙었으니까 올려볼게요. 하나, 둘. 하나, 출발부터 좀 빠르게. 둘. 하나, 둘. 바로 사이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리듬, 리듬, 천천히. 케냐가 된 것처럼 리듬 천천히. 둘. 하나, 자, 사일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쉬고 가자. 하나, 둘, 하나, 하나. 자, 사백십 페이스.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자, 사백십. 하나, 둘, 벗겨내. 한 발 더 벗겨내. 벗겨, 벗겨. 하나, 가자. 와, 오, 하나, 가자. 아직도 사백십. 오케이. 아, 삼 세트 종료. 아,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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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아, 좋은데? 좋아. 좋아. 정신승리 하는 거야. 좋아. 괜찮은데? 할만해. 하나, 둘, 하나. 자, 마지막 일 세트 최대한 회복해볼게요. 최대한 천천히 뛰어야겠다. 와, 빡세네. 점점 빡세집니다. 아, 예전에 근데 진짜 찬스디오님하고 아, 팔백 미를 사백으로 어떻게 십 세트를 했지? 야, 체력이 이게 오히려 떨어진 건가? 높아진 건가? 이제 삼 세트 좀 가니까 아리까리하네요. 아, 그래도 그때도 누가 끌어주니까. 그래서 인터벌은, 인터벌은 누가 앞에서 끌어주면 훨씬 더 퍼포먼스가 잘 나는 것 같긴 해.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항상 이렇게 혼자해서 주로로 뛰는데 이렇게 내가 사백으로 어, 삼 분 후반으로 그래서 이 주로에서 혼자 연습할 수 있는 혼자 서기, 나 홀로 서기를 계속 이렇게 프로그램 통해서 할 수밖에 없지. 그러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커 나가고 밀어나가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와, 마지막 또 삼 세트 천천히 다가옵니다. 조금 무서운데 천천히. <laughs> 자, 이제 이십 미터 남았거든요. 좀 무서운데. 자, 여기서 일단 반환부터 해놔야겠어. 반환. 어. 자, 반환 터치. 자, 마지막 불꽃을 태우기 이십 분 전. 가자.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성기야. 아무것도 아니야. 자, 이십사 년 마지막 날. 오늘 막 낭만 한번 태워보는 거야. 아이, 어때? 섹시하죠? 자, 저 새들도 보세요. 나의 마지막 세트를 기리우고 있습니다. 나를 밝게 기리우면 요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Yo man. 자, 십, 십 미터 남았어. 거의 다 왔지? 자, 오케이. 회복, 회복, 리듬 회복.
좋아요, 한기씨 할 수 있습니다. 하, 쫄지마, 쫄지마. 진짜 쫄았나봐. <laughs> 약간 이게 올라오네. 근데 이번에는 더 붙여보자. 더 마지막이니까 속도를 더 붙여봅시다. 삼 분 후반 최대한 빠르게 들어가 보자. 쉽지 않네. 삼 분 후반에 안착하는 게 거의 끝에 어 진짜 조금 딱 안착해. 그러니까 이게 내 거리가 아니라는 거지. 자, 자 이제 곧 출발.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일, 자, 사, 사, 공이 되면 출발한다. 사, 사, 공 출발. 막판 세트. Let's go. 그래도 초반부터 힘을 너무 빼면 안 되니까 아까 해보니까 처음에는 리듬을 가지고 속도를 다룰 수 있게, 이게 이야 뛰면 안 돼. 해보니까 점점 리듬감, 속도, 피치, 호흡, 그걸로 이제 계속 이 리듬을 내가 먹어야 돼. 조금씩 가져가야 되고 먹어야 된다는 게 느껴지네. 하나, 둘, 봐봐요. 먹으니까 삼, 오, 오 페이스. 그리고 반대쪽이 약간 언덕인가 봐. 내려가는 게 훨씬 편하네요. 빨라졌어. 자, 사공공, 삼오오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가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현재 삼오오 페이스. 하나, 둘, 죽어. 가자. Die. Let's go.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다 왔어. 조금 버텨. 하나. 지금 삼오오 페이스. 이번에, 이번 마지막 세트는 삼오오가 절반이 넘었다. 몸이 좀 풀렸나봐. 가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받아. 짜네, 짜네. 사, 사공공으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다시 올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남았어요. 하나, 둘, 하나, 하나. 아직 사공공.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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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리듬, 리듬. 삼, 오, 이제 다시 들어왔어. 리듬, 리듬. 아, 아. 자, 삼, 오 페이스. 마지막 세트 끝. 아, 아, 아.
와, 인터벌 역시 개빡세. <laughs> 사, 사 세트 어, 육백 미 했습니다. 아, 근데 아직 이제 내 또 오늘도 한 번 더 깨달은 게 뭐냐면, 오늘 내 수준을 또 알게 되었어. 그게 뭐냐면 내가 육백을 사백십 놓기도 아직 어렵다. 그렇지만 어, 몸이 뒤에 좀 풀리고 조금 뛰어봤을 때 삼 분 후반에서 사 분 사공공 삼오오 요 끝에 미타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거든요. 사 세트째 때. 그래서 아, 아무래도 또 날씨가 추운 영향도 있지 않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요 속도 거의 지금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활용한 것 같아. 백 퍼센트보다 항상 조금 낮게 인터벌을 하자고 외쳤지만 오늘 또 욕심이 저를 잡아먹은 것 같습니다. 삼오오까지 달려보니까 아, 요거는 백 퍼센트다. <laughs> 지금 에너지 백 퍼센트 손실을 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문득 내게 다가오는 인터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 원래 오늘 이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또 있었는데 어떤 게 있었냐면, 어, 최근에 이제 다영이랑 주말에 그 차를 타고 가는데 다영이가 운전을 했어요. 제가 좀 편집이 밀려 있다 보니까 편집을 이렇게 또로또로 또로또로 따따따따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영이가 빵빵 야 비켜 하면서 화를 막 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다영아 왜 이렇게 화를 내니? <laughs> 왜 이렇게 화를 내니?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제가 안 바뀌잖아 하면서 제가 끼어들잖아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문득 최근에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김주환 선생님인가? 그 선생님의 이제 뭔가 이야기를 이렇게 인터뷰나 뭐 강의나 이런 걸 보니까 굉장히 많이 와닿은 마음 공부, 마음 소통, 마음 단련 이런 게 있어가지고 다영이에게 그 자리에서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도 모르게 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거를 오늘 조금 요약해서 이 컨텐츠에 살짝이라도 녹이면 좋겠다. 후-, 스피드 훈련하고 있지만 전혀 지금 맥락이 맞지 않죠. 그렇지만 요거를 가볍게 한번 이야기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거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아, 이런 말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제 삶이라는 게 결국에는 어, 삶이 있고 다, 다이가 있고 그렇잖아요. 죽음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인생을 무한하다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당장 내일 모레 죽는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또 사는 건 아니야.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언젠간 내가 이제 죽는 거를 알고 있지. 근데 그거를 크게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누군가가 내한테 데미지를 주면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우리가 겪는단 말이죠. 근데 이 그 교수님이 이야기하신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 뇌종양 환자들 중에 이렇게 옆에서 이제 팔로우 해가지고 그분들의 삶을 이제 지켜보게 된 거야. 근데 뇌종양에 걸리신 분들이 뇌종양은 뭔가 그게 없대, 고통이 없대요. 근데 시한부 인생을 받는데 육 개월만 딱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한부 인생을 받으니까 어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거의 다 공통적으로 육 개월만 살 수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했을 때 다 회사를 그만둔다 하더라고. 첫 번째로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함께 시간을 계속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조사에서도 뭐 죽는 그 순간에 뭔가 이제 유언 남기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한대. 그렇게 메시지를 보낸대요. 뭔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 정말 그동안 고마웠고 미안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내게 된다 하더라고. 근데 보통 내가 이제 죽으니까 너 이 새끼 내가 귀신이 돼가지고 내가 너를 <laughs> 계속해서 괴롭힐 거다, 이렇게 메시지 보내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 말의 요는 그런 거야. 이게 삶이 무한하지 않으니까 오늘 하루 내가 시한부 인생처럼 감사한 마음으로 시간을 사용했을 때 화날 일도 막 그렇게 짜증날 일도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것은 마음먹기 달려있다. 그 내 마음이 오늘 하루를 어떤 태도로 바라보냐에 따라 내 삶이 오늘 하루에 대해서 어, 더 행복하고 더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사랑할 수 있는 시간만의 그 시간이 얼마나 아까워요. 이십사 시간을 내가 사용하는데 그 사용하는 기간 중에 그 사람들처럼 당장에 생계를 그만두고 일을 그만두고 가족들과 막 계속 사랑만 나누고 살 수는 없잖아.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작은 일부분이라도 조금은 그렇게 뭔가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시간을 쓰고 더 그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는 하루를 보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뭔가 이렇게 짜증을 내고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막 비교를 하고 질투를 하고 이럴 시간에 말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그 김주환 교수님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우고 어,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내 마음이 단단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무너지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은 그 가르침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그거를 이제 백 퍼센트 막 믿고 할 필요는 없지만 내 인생의 어떤 부분, 어떤 부분을 대입해서 어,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는 매, 매 지금 뭐고 일곱 시 사십일 분 이제 조금 슬로우 조깅 하면서 느린 조깅으로 집까지 이제 회복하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앞에 사실 그 인트로에서도 이 말을 잠깐 끝냈다가 아, 좀 아닌 것 같아 해서 좀 자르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 말이 굉장히 무섭긴 하거든요. 이런 말을 한다는 자체가 그냥 이게 좀 관종 같기도 하고 좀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근데 원래 또 제가 조금 관종기가 없지 않아 있지 않아 있지 않아 없긴 한데, 근데 이제 막 그 한마디로 이십사 년도를 그냥 정리하는 게 좋겠다라는 또 생각이 드네요. 어, 아, 어쨌든 그 일월 사일까지 어, 우리나라는 이제 애도의 기간으로 지정이 돼서 애도 기간이 돼 가고 있습니다. 어, 내가 이제 주말에 일요일 날 저번 컨텐츠에서는 그런 게 있었어요. 뭔가 이제 뭐 예식장 알아보고, 그리고 이제 뭐 뉴스 같은 거 볼 시간이 없었지. 정신없이 이제 달리기 하고 식장 알아보고. 근데 뭐 인터넷이나 이렇게 들어가니까 대한민국에 큰 사고가 났다, 이 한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이야기인가 라는 뉴스를 한 오후 늦게 좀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를 처음에는 별로 그냥 가볍게 봤어. 아, 뭐 사고가 났다고? 뭐 피해가 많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이제 뉴스를 틀고 뉴스를 좀 잠깐 봤는데, 그 유가족 그 분들이 이제 뭔가 그 우리 그 뭔가 딸이나 뭐 가족들의 생사를 기다리는 그 모습과 그리고 그 오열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너무 가슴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아니, 하, 진짜 이걸 이렇게 상세하게 이야기하기 좀 그, 그래서 못할 것 같아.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laughs> 진짜 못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원치 않게, 어, 하늘로 다시 돌아가신 분들에게, 어, 그 애도와 길이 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는 그 분들을 좀 기억하면서, 어, 애도하면서 마지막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마무리는 요렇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십오 년도 우리 저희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어, 모두 다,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 연말과 연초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